안녕하세요, 진주건호입니다. 오늘은 삼천포 청룡피싱을 타고 먼바다 갈치 지깅 낚시 나왔습니다. 지금 도착하자마자 멸치들이 어마어마하게 집어가 되어 있습니다. 고등어까지 지금 들어와서 먹이 사냥을 하고 있고요. 이런 상황에서는 갈치 너무너무 좋죠. 이 갈치지깅 메탈 게임의 이 손맛을 아시는 분들이라면 이거 못 참죠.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채비는요, 로드는 루올리 코리아에서 제작하는 19훅스 슬로우 지깅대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직 출시하진 않았고요. 테스트 제품 제가 먼저 오늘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릴은 전동릴 포스마스터 200, 합사는 1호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합사 연결한 리더줄은 UNI에서 나온 taper line 4m를 연결을 했고요. 작년에 많이 탔던 데스페라도 이 메탈들로 다 세팅을 했습니다. 데스페라도 메탈 금색으로 먼저 출발해 볼 거고요. 데스페라도 핀돌에 스냅돌에 연결했고요. 밑에 데스페라도 카트로 야광 18호 갈치 지깅 훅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오, 폴링에 그냥 첫 타가 폴링에 33! <laughs> 첫 타에, 야, 액션도 주기 전에, 와, 역시 이 맛이지, 이 맛이지. 오, 좋아, 좋아, 좋아. 뭐 3지, 4지 이상 뭐 되는 거 바로 나왔어요. 와, 이빨은 항상 날카롭기 때문에 잘 빼야 돼. 야, 때깔 좋았습니다. 야, 첫 캐스팅에. 야, 올해 갈치 호주왕 예상해봅니다. 27! 아, 저희도 27 나오고 33에 나왔으니까 33부터 액션 들어갑니다. 최대한 상층에서 잡아야 되기 때문에. 자, 여기서부터 액션 들어갈게요. 요 메탈이 또 떨어질 때 기가 막히거든요. 와! 20! 야, 이거지, 이거! <laughs> 야, 메탈이 이 맛이지! 와! 야, 역시, 야, 두 번째 캐스팅에 그냥, 와, 좋습니다. 아, 오늘 특별히 우리 진주거노 거벤져스 우리 회원님들 독배로 와가지고 오늘 또 재미나게 낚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네오 밴드 많이 많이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갈치 지깅 낚시의 채비법, 액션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의 링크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몇 미터? 21! 21! 오, 나이스. 와, 18! 욕을 하지 말고요.
자, 세 번째 갈치. 와, 우와, 대박. 와.
18 하지 말고 18.
<laughs> 알겠습니다. 18 하지 말고 18. 이거 맞으면 아파요. 와, 무섭다, 무서워. 와. 야, 앞에 살짝 내려주고. 이야, 이게 물반 고등어 반이지. 와. <laughs> 이야. 내려가면서 또 물었네. 와. 25! 와. 야. 몸빵인가? 아, 몸빵. 나이스. 아, 어쩐지 손맛 더 좋았어. 와, 대박. 또 앞에 내려주고. 자, 30m로 내릴 필요 없어요. 이제 30m에서 액션 들어가면 돼요. 20!
20, 20.
자, 때려라. 나도 20까지 왔다. 여기서 때려줘야지. 그렇지! <laughs> 20! 와. 아, 좋아, 좋아. 어어어. 아, 빠졌어. 내 고기 아니었던 거지. 자, 또 재밌게 메탈 한번 또 교체해주고. 자, 또 재밌게 메탈 한번 또 바꿨습니다. 1타 1피 올라오는 데스페라도 보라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30에서 액션. 바로 갔어요. 그렇지. 27! 아하하하하. 아, 야, 사이즈 좋습니다. 이거 맞으면 아파요. 오, 힘들어. 가만히 있을 때 해야 돼요. 가만히 있을 때. 요때 여기 딱 잡으시면 돼요. 눈 밑에 아가미 쪽. 너무 밑에 잡으면 움직이면서 손에 이게 꼽히면 병원 가야 돼요. 병원. 와. 오.
17.
17!
5.
사이즈 된다. 사이즈 된다, 이거. 아, 몸빵. <laughs> 18! 야, 우리 팀끼리 오니까 확실히 수신 공유가 너무 잘 돼. 어우. 25! 수신 공유가 너무 잘 돼서 좋습니다. 와. 17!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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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17. 오케이, 20. 오.
22.
와. 나이스. 어우, 아파, 아파. 와, 꼬리 아파. 후. 자, 이번에는 빨강이로 가보도록 할게요. 와, 25. 야, 좋다. 아, 좋아, 좋아. 빨강이도 좋아. 어우. 와, 28. 와, 몸빵. 와, 와, 대박. 와, 바늘질 지금 몸빵 당하는데 지금 <laughs> 멸치 얼굴들이 나왔네. 나이스. 와, 28. 와, 얘 뭐야? 안 올라오는데? 와, 계속 치고 가는데? 안 올라와, 안 올라와. 삼치인가? 힘 좀 뺄게요. 일단 갈치는 아닌 것 같아요. 야, 이거 깔침이 진짜 크다, 그죠? 와, 아, 올라옵니다. 천천히 올라옵니다. 와, 감킨다. 조금씩 감킨다. 와, 또 친다. 야, 손맛 좋다. <laughs> 제 예상이 아마 삼치 큰 사이즈가 아닐까. 오케이, 힘 빠졌어. 올라왔어, 이제. 40에서 25까지 나왔습니다, 지금. 또 친다. 안 돼. 지금 45에서 25까지 왔다가 또 40까지 수동으로 해야 되겠어. 와. 와. 아.
아니다, 삼치 아니다.
참치인가? 와, 10, 15. 15까지 떴다. 11. 아, 힘 다 빠졌다. 자, 지영이 뜰채.
아, 그거 안 돼.
예, 저랑 걸렸어요. 라인 좀 풀어주세요. 썬바 좀 눌러주세요.
좀 더 올려버려.
아, 괜찮아요. 일단 괜찮아요. 자, 다 떴어요. 안 보인다. 잠깐만요. 저걸로 해야 돼. 찍어야 돼요. 예, 예. 뭐야, 안 보인다. 뭐야? 상어야? 우와. 삼치, 삼치, 메다. 아, 삼치, 삼치.
오, 크다.
와, 옆방 걸렸네.
안 걸리겠네.
오케이. 아, 아, 이겼어, 이겼어.
어깨 다음이요.
와.
어깨 다음이요, 다음이요.
Nice, nice, nice. 와.
야.
아, 이거 삼치 메다급. 아, 손맛 대박입니다. 와, 손맛 진짜 좋았습니다. 와, 대박이네요. 자, 빨간 거 못 쓰겠다. 삼치 날까봐 겁나서 못 쓰겠다. 야, 뭐야, 만색이야? 야. <laughs>
반생이야.
자, 이번에 보라색으로 계속 이어가 볼게요. 40. 사이즈도 좋아. 40. 야, 나이스. 어우, 안 올라와. 와. 야, 40m권에서 계속 들어옵니다. 와, 40. 아, 잘 가라. 놓친 거 또 잡으면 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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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0. 아, 이 손맛 너무 그리웠어요. 아, 오호. 와, 사이즈 봐. 와, 40. 와, 그렇지. 40. 와, 그렇지. 40. 42.
와,
37.
37.
야, 갈치가 바글바글해.
오케이, 39. 데스페라도 빨간 거 이거 진짜 좋다니까. 아, 잘가. 저게 대박이야, 저게. 지금 <laughs> 영광의 상처. 터졌어요? 아, 메탈 날라갔어요? 뭐야, 뭐야. 와. 오늘 장원하신 분이 지금 100수 넘겼거든요. 데스페라도 은색이었죠? 이걸로 했는데 형체를 알아볼 수가 없을 정도였어요. 근데 터졌어요. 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올리고 가야지. 그렇지. 사이즈들이, 와.
아, 감독님도 세팅 안 하고 있어.
와, 폴링! 와. <laughs> 오, 나이스. 오, 오. 던지면 1타 1피예요. 여러분, 갈치 지깅 메탈도 100수 이상 진짜 넘길 수 있습니다. 이야, 얘는 무조건 몸빵. 그죠? 자, 이렇게 지깅 낚시를 좀 하시다 보면 몸에 걸렸는지 입에 걸렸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40! 와, 묵직하다 진짜. 그렇지. 40! 라스트 한 마리. 나이스.
46.
46!
48.
48! 다음엔 정가요. 40. 아,
5.
와, 칼빵. Oh my god. 와. 자, 그만하라는 거겠죠? 올해 처음 먼바다 갈치 지깅 낚시 나와봤는데요. 너무너무 손맛 재밌게 봤습니다. 사이즈도 크고, 와, 마리수마저 오늘 제가 잡은 거 꽤 많이 잡았습니다. 세보진 않았는데 엄청나게 잡았습니다. 작년에 잘 먹었던 이 데스페라도 메탈로 올해 첫 갈치 지깅 낚시 해봤는데요. 여전히 잘 먹습니다. 특히 은색, 빨간색, 보라 계열, 금색 요 4개는 진주건어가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Hit it! Nice!